자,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은 정적분 범위가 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의 정적분을 합쳐버릴 수 있다는 거죠. integral 1부터 2까지. 자, 그럼 요거랑 요거랑 빼면 되는데 또 다행스럽게도 분모는 같고요. 그럼 분자만 빼면 된다는 건데 2x랑 2x랑 빼고 1에서 마이너스 2를 뺄 거니까 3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적분의 횟수를 줄이는 게 어쨌든 시간을 단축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. 합쳤다는 거고요. 이제 적분을 시작을 하자. 지금 분수 적분하는 거니까 분모 미분한 게 혹시나 분자에 있을까 한번 보셔야죠. 근데 없다. 그럼 어떻게 할 거냐. 보셨을 때 분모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러면 부분분수 공식 써서 얘를 뜯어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. 뒤에서 앞에 거를 뺀 거, 분의 분자, 그리고 찢어 빼면 되죠. 이때 분자에다가 3 쓰시면 안 된다는 거. 이미 여기다가 3을 썼으니까 여기다 또 3을 쓰면 9가 돼버려요. 조심하시고요. 자, 그럼 얘는 1이고, 자, 이러면 이제 각각 적분할 수 있게 되죠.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있다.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있다가 되는 거니까 ln 분모가 들어갑니다. ln 분모 마이너스 ln 분모. 절대값은 뭐 굳이 필요가 없는 게 범위가 1부터 2까지이기 때문에 굳이 안 쓴 거고요. 얘는 합쳐서 써도 되죠. 로그끼리 뺀 거기 때문에 진수에서 나누어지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2를 넣으시게 되면은 ln 5분의 2가 되겠고요. 1 넣어주시면 ln 4분의 1이 됩니다. 빼야죠. 그럼 로그끼리 빼는 거니까 ln 진수 자리에서 나누기가 들어가게 되면서 ln 5분의 8? 뭐 이 정도? 아니면 ln 8 마이너스 ln 5? 뭐 이 정도? 요건 이제 뭐 개인 취향대로 본인이 쓰시면 되겠고요. 어쨌든 답을 봤을 때 그 답과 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면 되겠습니다.